안녕하세요, 완구 리뷰어 쿠라입니다. 오늘은 미니특공대 브이레인저스의 샤크로스브이를 가져와 봤어요. 이거는 지금 앞에 나와 있는 상어형 vehicle이 로봇으로 변형하는 그런 장난감입니다. 자, 우선 vehicle의 디자인부터 보자면 상어를 모티브로 하는 디자인이고 곳곳에 비늘이나 상어의 이빨 같은 결이 표현되어서 느낌을 잘 살리고 있어요. 그리고 머신으로서는 포뮬러카의 디자인으로 윙이나 타이어의 사이즈나 간격이 멋스럽게 표현되어 있죠. 개인적으로는 헤드라이터의 clear parts의 배치가 꽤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천장에는 미사일 포트가 clear로 큼지막하게 표현되어 있고 뒤에는 부스터가 있어요. 이렇게 보니 이번 제품도 이 모티브랑 머신을 잘 조율한 게 굉장히 잘 느껴지네요. 자, 다음으론 이 샤크로스브이의 vehicle을 로봇으로 한번 합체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양옆에 wing parts를 분리시켜주고 차량의 후면부를 잡고 밑으로 내려줍니다. 이때 여기 보면은 구멍이 있고 여기에 핀이 있거든요. 이게 여기에 딱 걸려 있었는데 이걸 이제 락을 풀어주는 거죠. 그런 다음 차량 측면에 있는 블럭을 옆으로 전개시켜줍니다. 자, 이제 parts가 이렇게 해서 상체, 그리고 그 아래가 하체가 되는 그런 구조인데 이 하체가 되는 부분을 그대로 잡고 당겨서 분리시켜 준 뒤 밑에 동일한 조인트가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에 맞춰 결합을 시켜줍니다. 자, 이걸로 하체는 끝났고 다음으로는 상체. 이제 뒤에 있는 요 parts를 좌우로 나눈 뒤 이 사이에 껴져 있는 이 parts, 이렇게 양옆으로 날개가 있고 밑에 이런 손잡이가 있거든요. 약간 드론 같은 느낌의 디자인 같은데 로봇이 되었을 땐 이 드론 같은 parts가 손에 드는 라이플이 돼요. 자, 그런 다음 양옆으로 가져온 이 parts를 그대로 밑으로 내려주고 어깨에는 wing parts를 결합시켜줍니다. 그리고 한쪽 손에는 무기를 끼워주면 이걸로 샤크로스브이의 로봇 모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메카의 디자인을 보자면 왕도적인 헤드 디자인에 상어의 머리가 가슴에 배치되어 있으며 어깨의 결이 상어의 비늘과 이빨을 연상케 해 컨셉의 분위기를 잘 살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 로봇은 디자인적으로 녹아든 무장이 좀 있는데 어깨, 허벅지, 정강이에 미사일 포트가 있고 손에는 라이플이 쥐어져 있어 상당히 화력을 중시한 구성이라 개인적으로 꽤나 마음에 드는 부분이에요. 다만 어깨에 있는 미사일 포트는 큰 면적의 clear parts가 사용된 거에 비해 미사일 사이에 공간이 비어 있어서 좀 심심한 느낌을 줍니다.
사이사이에 선이라도 좀 그어져 있으면 좀 느낌이 달랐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 다음으로 크기는 이전에 소개했던 이 같은 시리즈의 로봇들과 같이 비교하면 요 정도의 차이예요. 거의 동일한 사이즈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슈퍼텐 시리즈의 장난감과 비교하면 대충 이 정도 차이입니다. 가동은 허리나 허벅지의 롤을 제외하면 웬만한 부분이 다 가동이 됩니다. 특히 다리의 구조가 특수해서 이런 식으로 완전히 꺾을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샤크로스브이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죠. 상어와 포뮬러카스러운 디자인 요소가 상당히 멋있고 화력 중시의 무장이 많아 개인적으로는 이 디자인적인 포인트가 상당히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어요. 다음 리뷰에서는 앞에 소개한 제품들과 합체를 하는 리뷰를 할 테니 기대해 주시길 바라며 다음 리뷰 때 또 뵙도록 하죠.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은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쿠라였습니다.